이야, 일단 팀보에 아무도 없어요. 혼자 하나요. 여기가 원래 그런 데인가? 제가 저번에도 얘기했죠. 안 쏴. 이제 쏴. 그래도 이 사람은 상대 위도우가 있는 걸 인지는 하네요. 위도우 소리 들리니까 위도우 쪽을 째긴 째네. 아, 이건 잘했다. 아, 이거는 이거는 딱 그 마스터 때 딱 그게 됐다. 위도우 피드백이 필요함? 에임만 좋으면 될 것 같은데. 그러면은요, 에임 좋으면 바보가 돼요. 그러면 올라갈 수 있는 점수가 한계치가 생겨. 봐봐, 너무 안 쏴. 어, 근데 여기서 야타 보였잖아. 안 쏴. 무조건 머리만 맞추려고 해. 에임이 좋고 안 좋고를 떠나서 무조건 머리만 맞추려고 하니까 두 번 쏠 기회에 한 번밖에 못 쏘잖아.
I need healing.
그리고 여기서 올라가야 될 거는, 여기서는 여기를 올라가는 게 아니라 여기를 올라가야 돼요. 여기를. 여기를 올라가야지. 여기 힐러 두 명이 힐을 제대로 못 주고, 여기 올라가면 여기도 보이거든요.
I need shields.
봐봐, 여기 올라갔지. 자리야, 자리야 맥크리들 안 맞지. 그럼 저기 위도우 없지. 라인도 없었지. 그럼 아나 야타가 맞추기도 힘들었지. 자리야들 맞고 뒤진 거잖아. 만약에 저기 위에 올라갔었으면은 올라가서 살고 힐 받고 여기, 여기 왼쪽 부분으로 내려와서 뒷각을 잡겠죠. 어, 이건 침착하게 잘 쐈다. 이건 나도 하는 실수죠. 여기도 위도우 뒤졌지. 우리 regroup 하지. 여기를 올라가도 되는데 여기를 잡고, 아니면은 여기 다음 옥 때 위도우 아직 못 왔잖아. 그러면 이제 여기를 올라가야지. 여기를. 여기 올라가면요, 여기 올라가면 이렇게 다 보여. 자기 일각도 다 보여. 근데 여기 올라가잖아. 여기 올라가면은 상대 야타랑 맥크리 딜각도 안 보이고 앞에 탱커 라인 압박 딱 놓쳐. 그럼 우리 탱커가 들어와 주겠지. 그럼 상대 위도우 올 거 아니야, 그때쯤이면. 그러면 우리 위도우는 자리 잡고 있어야지. 여기 올라가서 앞에 밀어내주고. 실수인지 아닌지는 모르겠지만 올라갈 거면 제대로 올라가고 내려갈 거면 제대로 내려가고. 이거 훅 낭비예요.
I am taking the objective. I need heal.
잘 들어봐요 님들. 일단 두 개의 잘못점이 있어요.
Objective.
여기서 아나를 잡을 때 위도우가 보였는데 아나로 에임이 갔어요. 이거 원래 뒤졌어야 돼요.
I am taking the objective.
잘 봐요. 여기서 보면은 위도우 보여. 저, 저 보여요? 저거 저거 저거? 저거 머리카락? 저 정도 보일 정도면은 우리 여기 이분 위도우도 머리가 보이거든요. 근데 저 조그만 거를, 그러니까 이걸 안 보고 이거를 봤다는 건 상대 위도우를 인지를 안 하고 있다는 걸 뜻을 해요. 그러니까 아, 위도우 머리 스타일까지 보라는 게 아니라 이제 이게 첫 번째 잘못이고, 두 번째 잘못은 지금 맥크리 소리 들렸죠?
I am taking the objective.
잘 들어봐. 뚜벅뚜벅 뚜벅뚜벅 들린, 들린 사람 빨리. 들린 사람. 들렸지? 야타한테 쳐 맞았지? 훅 있지? 왜 안 가?
I need heal.
본대로. 맞도우가 있으면은 상대 위도우의 위치를 정확히 인지를 하셔야 돼요. 그러니까 어차피 그 총 쏘면은 빨간 색깔로 겁나 잘 보이잖아.
No one can hide from my sight.
이거 궁키는 타이밍은 나쁘지는 않았어요.
From my
나쁘지는 않았는데 좀만 더 일찍 켜줬으면 좋았지. 상대 위도우가 어디 있는지 모르, 모를 때.
No one can hide from my sight.
이건 그냥 아나가 잘못한 것 같긴 한데 아, 궁 키는 건 나쁘지 않았어요. 얘가 여기 올라왔지. 정면에서 싹 다 보여. 이 우리 팀 여기 있잖아. 우리 팀 여기 있고 아나까지 뒤졌어. 그러면은 여기 있는 위도우를 볼 거면은 왼쪽으로 갔잖아요. 그러면은 여기를 올라가. 여기를 여기를 올라가면은 여기가 보여. 여기를 올라가면 여기가 보여요. 여기 왼쪽에 여기가 요까지 요까지 딱 요까지. 아니면은 좀 뒤로 더 가던가. 여기 올라와서 여기 올라가면 안 보이나? 기억이 안 나네. 아무튼 그냥 저기 여기 올라갈 거면 좀만 더 뒤로 갔었어야 돼. 그냥 일 대 육 한 거야 방금. 봐봐, 적팀 시점에서 봐봐. 여기 딱 올라왔어. 여섯 명이 다 얘만 봐. 뒤져 안 뒤져? 뒤져야지. 위도 위치 보였어요. 왼쪽 이 층 보였어요. 잡으러 가고 있어요.
Adieu.
어, 드디어 자리를 옮기네. 안 올라갔죠? <laughs> 여기에 대충 삼십 초 있어서요. 삼십 초. 적팀 위도우가 뒤진 거는 솔직히 까놓고 말해서 이, 이, 이분, 이분이 좀 잘한 게 아니라 상대 위도우가 좀 멍청했다 볼 수 있어. 위치 다 들켰는데 여기 계속 있는데 적팀 위도우가 뒤진 게 말이 안 되지. 그리고 이거 제대로 올라가세요. 못 뚫을 수도 있어 이거.
I needed that.
위도우 나왔죠?
Personne n'échappe. No one can hide from my sight.
아나 봐야죠. 아나가 안 나왔네.
I feel alive.
맞싸움 하면 안 되지. 맞싸움 해. 맞싸움을 왜 해? 뽕인데 맞싸움을 하면 안 되지, 안 되지.
I'm on fire.
둔피 봐야지, 둔피 봐야지. 뭐 에임 안 좋은 건 어쩔 수 없으니까. 잘 하신 것 같긴 한데 저거 총소리 듣고 반응이 된다면 훅을 끊으세요. 올라가서 맥크리 줌할 때 위도우가 당신 째고 있을 수도 있어.
N'échappe. No one can hide from my
그리고 뽕도우랑 싸우지 마시고.
I'm on fire.
상대도 위도우 궁이었으니까. 자, 이분의 문제점. 야타를 봐요. 상대 위도우 분명히 다 살아났을 거예요. 상대 위도우 있어요. 근데 위도우를 찾는 게 아니라 바로 야타가 몸 눈앞에 보였으니까. 그럼 뭐 이거 무빙을 잘 쳐서 잘 땄지. 응. 잘했지. 그래서 아나 잡을 때 아나 잡을 때 에임을 따라가지 마세요. 대충 요쯤 놔둬. 아나가 여기 있으면 대충 요쯤이나 여기 놔둬. 그럼 좌우 이제 무빙을 칠 거란 말이야. 그럼 대충 올 때쯤에 쏴요. 저렇게 따라가면 손도 아프고 제대로 맞지도 않을 거야. 그 미세하게 움직이는 거 고감도면은 가능하겠지만 난 저거 별로 추천하지, 추천하고 싶지 않아. 난 저렇게 하면 안 맞더라고.
와, 진짜 여기 있나 보자. 이게 왜 내가 어이가 없냐면 적팀 위도우가 이게 보여요. 이 위도우가 여기 있는지를 알아. 원래였으면은 지금 쐈어야 돼. 진짜 반응 속도로 싸우고 싶다면. 절대 잊지 마세요. 여기 절대 잊지 마세요. 여기 있잖아? 여섯 명이 싹 다 봐. 야, 위도우 저기 있다. 저거 따자. 그럼 이제 라인이 문 열리자마자 바로 방벽 들고 우리 팀 위도우 뻥.
Patience.
뭐야, 마스터에서 이 정도 에임만 돼도 핵소리 듣는 거야? 봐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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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봐봐. 아나 잡으려고 에임을 양옆으로 움직여요. 어떻게든 맞춰보려고? 저러지 마세요. 그냥 에임 딱 여기가 나, 여기 놔둬. 그냥 머리 라인에 놔둬. 가만히 놔둬. 그러면 왔다 갔다 지금 두 번 했잖아. 그럼 두 번 중에 한 번만 맞췄으면 대가리가 맞는 거예요. 상대 위도우 정면에 있어요. 계속 있지 마세요. 총소리가 들렸잖아. 그러면은 여기서 야타가 나왔더라도 야타를 쏘, 야타를 쏘는 게 아니라 상대 위도우를 찾아야 돼요. 그러면은 왜 이 위도우가 불리하냐면 상대 위도우는 당신의 위치를 알고 님은 이 퍼센트가 빠졌으니까 상대 위도우가 퍼센트 차는 게 더 빨라. 사, 그러니까 상대가 위도우가 있을 때 뭘 쏘든 간에 일단 위도우부터 checking하고 봐. 내가 안전한 위치가 아니라면. 근데 이 위치는 상대 위도우가 여기 있어요. 그러면은 여기를 째고 있으니까 여기를 쏘면은 상대 위도우가 이 날아가는 걸 보겠죠. 이거는 좀, 위-, 좀 어려울 수도 있는데 봐봐. 위도우가 훅을 쓰고 올라왔어요. 훅 소리가 들렸죠 방금. 슥슥 들렸잖아. 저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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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거 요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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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층 올라갔어. 그럼 상대 위도우가 어디로 나오냐? 여기 없지. 여기 없으면은 여기를 봐야지. 저는 저걸 봐요. 뭐 못 믿을 수도, 못 믿으면 못 믿는 거 뭐 어쩔 수, 어쩔 수 없는 거지. 어, 이렇게 쏘라고. 이렇게 쏘라고. 그러니까 이 아나를 보는 게 아니라 바로 여기를 봤었어야 돼. 여기 쓰면은 딜각이 보여요. 이 아나를 쏠 때 야, 그 옆각이라서 머리 살짝 보여요. 보일 수도 있고 안 보일 수도 있는데 내가 알기론 보여.
쌍 나왔어요.
C'est la vie.
넘겨.
Personne
그리고 이분 이거 kill log 보면은 위도우 일 대일 할 때 상대 위도우는 당신의 위도우가 위치가 어딘지 알아요. 근데 당신은 상대 위도우의 위치를 모르잖아요. 그러면은 이 원점프 절대 하지 마세요. 원점프를 하면서 한 이십, 이 삼십 퍼센트 채우고 쐈어. 착륙하면서 쏘면은 육십육 퍼센트가 안 넘어가요. 근데 착륙하고 쏴야, 그러니까 정확히 착륙을 하고 쏴야지 이 공중에 떠있을 때 쏘면은 육십육 퍼센트가 안 넘어가요. 이 위도우가 여기서 이렇게 올 때까지 얘가 안 쏘겠냐고. 이 원점프 하면은 이길 수가 없어. 이길 수 있는 가능성이 없어. 상대 위도우가 없는 우리 트레가 뒤졌으면은 궁 잡고 궁 딱 여기서 키고 여기 삼 층. 여기 삼 층 올라갔잖아. 그럼 여기 시야 다 보여. 대신 다 쳐맞을 가능성도 있겠지. 하지만 나였으면 여기를 가. 기본적인 aim이 된다고 치면은. 그리고 위도우, 이분 위도우 수비할 때 지금 한 일, 일, 이 분, 일, 이 분 동안 여기, 여기만 있었잖아요. 여기만. 위도우는 훅이라는 스킬이 있어가지고 이 층을 가서 바로 뺄 수가 있어요. 그래서 위도우가 이 층 잡는 이유가 그거고, 일 층만 있을 필요는 없어. 이 층 가면은 여기랑 여기 가면은 더 딜각도 잘 보이고, 근데 여기는 안 가는 걸 추천을 하고, 여기랑 저기 삼 층도 한번 올라가세요. 그리고 야타를 잘랐으면은 자기도 앞으로 땡기고 상대 위도한테 죽어도 오 대오 교환이니까 할만해. 근데 여기서 위도우까지 죽었어. 그럼 빨리 땡겨야지. 빨리 땡겨야지. 여기로 땡겨야지. 여기서 왼쪽을 봐야 돼. 빨리 땡겨. 빨리 땡겨서 너무 늦었어. 그리고 여기를 째는 게 아니라 여기를 쬐었어야 돼.
ريهم قوتك.
어차피 상대 위도우가 없잖아. 똑같은 위치에 자기 모습 보여주고 또 있지 마세요. 계속 싸우잖아. 계속. 자존심 싸움. 자존심 싸움 어떻게든 이기려고. 여기 킬 로그를 안 봐. 아나겐지 살아있지. 아나겐지 여기서 여기 여기 있었지. 좀 전에 봤을 때 여기 있었지. 그러면은 여기서 한 대 쳐 맞았으면은 두 명이 잘린 걸 알고 왼쪽을 봐야지. 왜 여기를 왼쪽을 에임을 돌려서 한쪽까지 뒤졌지. 봐봐, 이 사람은 위도우 싸움을 어떻게든 해보려고 하는 거야. 여기 있든 없, 있든 있든 말든 간에 이, 이분은 어떻게든 위도우 싸움만 어떻게든 이겨보려고 위도우만 보는 거야. 이러면 안 되거든요. 그 이, 이, 이 훅을 쓸 거면은 차라리 여기 삼 층 위에 여기 뒤에 어? 어디야, 여기 올라가던가. 여기 삼 층 있잖아. 여기 이쪽에 떨어지면서 여기 뒤쪽에 여기 바, 바로 바로 뒤에 그 삼 층 어딘지 알지? 대충 거기. 응, 내가 말한 게 이거예요. One jump shot.
Heal me.
안 죽잖아. One jump shot. 안 죽어.
Heal me.
머리를 맞췄는데. 그래서 내가 하지 말라는 거야.
No one can hide from my sight.
상대 위도우 태어났어요. 상대 위도우 태어났습니다. 상대 위도우가 사라졌네요. 위도우 유저는 이, 이 자리를 좋아하면 안 돼요. 여기, 여기 왼쪽, 여기 있지 마. 저기 있으면 손해야. 여기서 시야가 어떻게 보이냐면은 이렇게 보이잖아. 그러면은 얘는 여기밖에 못 보는데 얘가 여기서 한 발을 쏴. 그러면 얘가 위도우 여기 있다 싶겠지. 그러면 여기서나 여기서나 뭐 어디서든 간에 이 위도우가 뒤질 수도 있는 가능성이 있어요. 얘는 시야를 여기밖에 못 보기 때문에. 그래서 내가 그래서 내가 경쟁할 때 저 자리 잘 안 가잖아요. 저 자리 가면은 진짜 반응속도 싸움이야. 궁켜져 있는 거 아니면은 반응속도 싸움이에요. 누가 더 반응속도 잘해가지고 에임 잘 맞추냐인데
Ever get that feeling?
이제 상대 위도우가 없으니까 열심히 딜 넣는 거 봐.
No one's gonna stop me.
진짜 급하게 쏜다. 상대 위도우 없으면 급하게 쏘지 마세요.
Gonna stop me.
봐봐, 아나랑 루시 여기서 나왔어. 이, 아무리 이속이더라도 천천히 쏴. 바로 쏘지 말고.
One's gonna stop
어차피 위도우 없잖아. 의문사 당할 가능성이 없어요. 천천히 쏴, 천천히. 봐봐, 이분 aim도 아직 안 갖다 댔어. 자리한테 aim이 가지도 않았어. 봐봐, 이제 몸에 갔어. 근데 머리를 쏘잖아. 그러니까 aim이 좋고 나쁘고를 떠나서 이제 몸에 갔는데 몸에서 위에를 쏴. 몸 위를 쏴. 대각선으로 이렇게 움직여야 되는데 aim이 머리를 쏘려면 왼쪽 몸에 닿았으면은 그냥 그 위를 쏴. 훅이요 사장님, 훅이요. 훅 여기로 쓰세요. 여기나 이런 데로 쓰세요. 어차피 상대 <coughs> 의문사 날 거 없어요.
me.
그리고 나, 나였으면 지금 궁 키고 여기 올라갔어. 이미 궁을 켰어 나는.
No one can hide from my sight.
봐봐, 겐지 튕겨내기 섰다고 겐지 안 보잖아. 아직 질풍참도 있는데 겐지를 안 봐. 자기를 물 수 있는 캐릭터는 겐지 하나밖에 없어요. 적팀 조합에서 자기를 물러올 수 있는 캐릭터는 겐지밖에 없어. 근데 겐지를 끝까지 안 봐. 위도우 덫은 진짜 어떻게 쓰라는, 쓰라 만든 거지 쓸데없어 보임. 위도우 덫 진짜 쓸데 많은데. 적팀에 겐지가 있었잖아. 그러면 겐지는 이 층 이제 자유자재로 움직일 수 있죠. 위도우랑 이제 뭐 한조, 겐지 뭐 이런 캐릭터들이 잘 왔다 갔다 할 수 있는 자리인데 그런 데다 꼽아두면은 덫을 밟고 아 내가 위치를 들켰구나 하면서 딴 데로 가요.
Sixty seconds remaining.
이제 상대 위도우가 나온 걸 알았죠. 지금 세 번 체크했어요. 네 번, 네 번 체크했어요.
I see you.
봐봐, 이거 봐. 미스 났어. 상대 위도우가 궁, 그 퍼센트지 더 빠르겠지. 또 있어. 그럼 뒤져야지. 그리고 서 있는 것도 똑같잖아. 그냥 일자로 쭉 서 있잖아. 그럼 헤드라인이 다 보여요. 무빙을 치던지 앉았다 일어났다 하던지 아니면 일어섰다가 갑자기 훅 안 던지.
야타 계단 쪽으로 내려오는 거 보였어요? 안 봐요. 야타 인지를 안 해요. 사운드 플레이를 안 해. 구슬 모으는 소리 들려요? 이 소리 들려요? 세... 구슬 모으는 소리 들리거든요? 안 봐. 바빠 죽겠는데 어떻게 들어요? 실력을 늘리려면 들어야죠. 근데 들어도 피하는 게 가능함. 피하, 피하라는 게 아니라 인지를 안 하고 있잖아요. 왜 인지만 했었으면은 따발총이라도 쐈겠지. 아니면 훅으로 빠지던가 했었던가. 훅, 훅도 들고 있잖아.
The enemies of Talon will be eliminated.
이걸 이, 이긴 것도 좀 신기하다. 난 경쟁전 잘 모르겠다. 내가 이분 플레이를 보면서 좀 느낀 게, 일단은 첫 번째, 일단 문제점 이거 뽕도우랑 싸울란 거. 뽕도우랑 싸우지 마세요. 머리 맞춰도 못 잡았잖아. 그 다음에 이거, 이거는 누구나 들을 만한 거예요. 여기 위도우 저거 인지하고 아나 쏘지 마세요. 이 뚜벅뚜벅 소리
I need heal.
이렇게, 이렇게 쳐맞는데 하나라도 더 잡으려 하지 말고 풀피로 가요. 유리하잖아. 지금 우리 팀 먹고 있고 여기 두 명이 막아주고 있어. 유리하게 피 채우고 다시 쏴도 돼요.
I need heal.
그러니까 이분 거를 딱 한마디로, 아 그러니까 딱 한, 그러니까 배, 그러니까 딱 한 세 가지만 딱 하자면은 사운드 플레이 좀 주의하시고요. 이제 두 번째는 상대 위도우가 없을 때는 훅을 써서 프리 딜 각을 잡으세요. 자기 자체가 똑같은 위치에 계속 있지 말고 삼 층을 가든 차라리 궁 키고 뒷각을 잡든 자기 자신이 프리 딜 각을 좀 만들어 봐야 돼요.